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17장 1절부터 6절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특별히 열왕기하 17장 전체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북이스라엘 19대 왕 호세아의 통치에 대한 내용과 북이스라엘이 BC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과정을 비교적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인 내용 가운데에 특별히 오늘은 우리는 1절부터 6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6절의 말씀을 정리하여 요약한다면 1절부터 2절 말씀을 보시면은 호세아의 통치 개요와 평가 보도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남유다 왕 아하스 12년에 즉위해서 9년간 북이스라엘을 통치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호세아가 북이스라엘의 19대 왕, 즉 마지막 왕으로 등극할 수 있었는가? 앗수르의 후원을 받아 그가 왕이 된 것입니다. 반아수르파인 베가를 제거하고 쿠데타로 인해서 왕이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호세아에 대한 평가, 성경이 말하고 있는 평가는 어떠한지 살펴본다면은 여호와 보시기에 그도 악을 행하기는 했지만 북이스라엘의 여러 왕들과 같지는 하지 않았다고, 약간 그보다는 좀 낫다, 이런 평가가 주어진 거죠. 그리고 3절 말씀해 보시면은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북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그때 호세아가 조공을 바쳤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4절부터 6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호세아가 애굽 왕과 결탁해서 앗수르를 배반합니다. 그러자 앗수르 왕이 재차 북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그리고 호세아 왕을 옥에 가두고 사마리아를 포위하여 3년 만에 함락을 시킴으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됩니다. 그 연도가 BC 722년도죠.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앗수르 땅으로 강제 이주해 가면서 민족 말살 정책을 썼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 이런 전체적인 내용 가운데 저는 한 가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이 호세아 왕은 역대 북이스라엘 여러 왕들과는 조금은 다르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오늘 이 호세아 왕을 통해서 적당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 이 적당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없음을 오늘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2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여느 왕들과 비교해 보면은 좀 호의적인 평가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것은 이 호세아 왕은 완전한 믿음의 사람은 아닐지라도 어느 정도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인정하는 부분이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금송아지는 섬겼습니다. 금송아지는 섬겼지만 그 이외에 새로운 우상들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 즉 남유다의 예루살렘에서 거행되는 절기 또는 예배에 백성들이 참여하는 것을 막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왕이 인정받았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호세아 왕 때, 즉 BC 722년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거기에는 이 호세아 왕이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지 않았음에 대한 책임도 분명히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호세아 왕이 다른 이스라엘 왕들보다는 좀 더 나을지 모르지만 그 역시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서지는 않았습니다. 그 역시 하나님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적당한 신앙생활이 하나님께 인정받는다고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가끔 나의 관점으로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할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저 집사님보다는 신앙생활을 더 잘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도 나는 적어도 주일날 예배는 드리잖아. 가끔 나는 아침 예배도 드리고, 가끔 나는 순모임도 참석하고, 나는 가끔 성경을 보기도 해. 목사님이 전체 카톡방에 올려준 그 카톡을 통해서 나는 큐티를 하기도 해. 이렇게 우리가 다른 사람과 나를 조금 더 우위에 두고 비교하며 만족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한 발은 하나님께 두고 한 발은 세상에 두면서 상황 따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세상 경제 원칙을 한번 본다면 최소의 투자를 통해서 최대의 이윤을 내려고 세상 경제 원칙은 노력을 합니다. 그렇죠. 우리도 다 그렇게 하기를 원하잖아요. 적은 투자로 많은 이윤을 남기기를 원하는데 영적인 신앙생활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투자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영적인 문제를 그와 동일한 선상에서 이해하시면 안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적당하게 신앙생활하고 적당하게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쾌락을 즐기고 반은 하나님께 반은 세상에 왔다 갔다 하는 이러한 적당 신앙생활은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음을 오늘 우린 여기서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특별히 요즘같이 우리는 말세지마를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올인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내 기분 내키는 대로 순종했다가 삐졌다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내가 상황을 딱 보고 있다가 잠시 세상에서 내가 즐길 거 다 즐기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서 또 신앙생활도 적당히 하는 것, 이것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여러분 다 알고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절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유익이 되거나 도움이 되는 상황이 아닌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요즘 지구촌 소식을 통해서 여러분, 주님 오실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피부로 느낍니다. 지금 여러 가지 자연 재해를 당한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이 하는 얘기가 정말 지구에 종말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이구동성으로 다 지금 하고 있단 말이죠. 지금은 우리가 온전히 깨어서 하나님께 올인하며 순종하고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올인하는 시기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한쪽 발은 세상에 한쪽 발은 교회에 이렇게 적당한 신앙생활을 우리는 절단코 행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적당한 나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있다면 과감하게 영적인 쓰레기통에 버리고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께 올인하기로 작정하고 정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이 가라 하면 가고 주님이 서라 하면 서고 이렇게 순종하는 모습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적당하게 한쪽 발은 세상에 두고 한쪽 발은 하나님께 두면서 상황 따라서 왔다 갔다 했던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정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참된 모델로 삼지 못하고 내가 다른 성도님들을 바라보면서 나를 우위에 두고 비교 분석하면서 만족했던 나의 나약했던 신앙생활, 우리의 얍삽했던 그러한 믿음의 모습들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사오니 주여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적당한 신앙생활을 근절케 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온전히 올인하기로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세상 경제의 원칙에 의해서 최소의 투자로 최대의 이윤을 보려고 하는 이러한 마음들을 영적인 그러한 문제와 동일시하지 않도록 도와 주옵시고 과감하게 세상에 젖어있던 나의 한쪽 발을 이제 하나님께로 옮겨 온전히 주님께 올인하기로 결단하는 특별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말씀에 사로잡힌 바 되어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도다.
사랑과 충성 늘 다시 오리라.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함께 기도합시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십자가의 그 길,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여도 주님께서 보이신 생명의 길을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방법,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뒤에 놀라우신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 우리가 따르는 것이 세상의 길이 아니라 아버지가 주신 그 길, 이 말씀을 따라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그 뜻을 이루시며 그 길을 가신 아버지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그 놀라운 길을 우리가 따라가길 원합니다. 이 땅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하나님 그 은혜로 제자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증명하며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이 땅에 회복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의 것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내 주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 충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